오케이. 그냥 싸우자. 10번 나눠 쓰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그냥 한번. 아, 또 시작이다. 개 같은 거 진짜 암흑 방지하는 건 단체로 사가지고 쓰던가 해야지 이거. 아, 그래도 아니에스는 잘 맞춰줘요. 그런 상황에서도. 오, 딜 좋아. 이제 어떻게 하지? <laughs> 아우. 또 다 풀어야 되겠네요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MP 소모가 이런 데서 다, MP가 이런 데서 다 까져요 지금. 아, 역시나 이런 데 비밀 통로 하나 있고요. 예상하고 있었어요. 도적의 나이프를 얻었다. 뭐냐 이거? 도적의 나이프, 도적의 나이프, 도적의 나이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적의 나이프. 강타를 사용할 수 있는 도적 전용, 아, 그러니까 도적단용, 응? 도적 어쩌고 용들의 나이프라고 하는데? 공격 12에 긴칼이 워낙 좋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 뎁쇼.
누가 쓸만한 그것이 없네. 니가 낄래? 삥이라도 뜯어야지. 근데 뜯기는 어떻게 써? 어빌리티 등록해야 되나? 그냥 써지나? 그냥 써지는 듯 하네요. 안 지나갈 수가 없잖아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써? 사용하기 이렇게 하면 되나? 사용하기 하면 던지는 거 아니야? 사용하기 맞나 이거? 세 방에 하나 잡네. 한 마리 남겠네요. 어? 아니 다 죽였다. 이데아 레벨업. 아, 빨리 가면 안 걸리는구나 이거. 오케이. 에텔. 에이. 다시 한번 써보자. 턴이 올런지 모르겠지만 밥 먹듯 걸리네. 씨. 오, 쓰니까 못 훔쳤다라고 뜨네요. 올.
굳이 장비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잠긴 상자 또 있고. 와, 이건 뭐냐? 뛰어 그냥? 아이씨. 오메, 아군의 선제 공격인데 아무것도 못해. 필살기 떴다. 이번에야말로? 가볼까 한번? 풀어주고.
よーく見とけ。
오, 데미지 봐. 빠바바바바. 좋아. 이 브금이 나온 동안 우리가 짱이다. 들이밀어. 돌격. 아, 오, 4대 4히트 막. 두다다닥 두다다닥. 근데 벌써 브레이브를 벌써 그렇게 많이 썼어? 배터리 왜? 철화를 얻었는데요. 근데 블라인드는 다 풀린 상태지? 어이씨. 아, 깜짝이야. 아군의 선제 공격. 그렇다면은 죽여버려야지.
다 뜯어. 고. 우와. 우와. 애들 다 죽네. 훔치기. 오. 오, 딜 봐라. 은근히 딜 나오는데? 뭔가 침묵 푸는 풀만 좀 몇 개 얻었어. 어? 세이브. 세이브 아저씨다. 이 앞은 위험해 라고. 세이브 해야죠. 왜 위험한데 이 앞이? 아, 이 암흑 진짜 미치겠네. 기사도 어빌리티 한번 써볼까? 이거 방어력 깎으면서 공격하는 건데 도움이 될까요? 가보자 한번. 조금 센데 지금? 돌진! 돌진! 딜! 딜! 못 죽였어 이 멍청이. 어? 암흑은 풀렸나? 독만 뜨네? 독이 암흑을 덮어버렸나? 아니다, 내가 치료했구나. 미친. 아까 내가 치료했지. 헛소리 하는 거 봐.
암흑 또 걸렸냐 설마? 죽여버려 제발. 아, 암흑 또 걸렸네 얘. 아, 오케이. 온갖 상태 이상 다 걸렸네요. 미쳤네 진짜. 푸는 데만 MP 소비가. 가자. 뭔가 있겠지? 보물 상자가 있고. 이렇게 넓어 여기. 아까 전 그 도적놈이 있어요. 싸워야겠죠?
なんだ、この前オアシスにいた奴らが乗り込んできたってのはてめえらだったんだな。
뭐야, 이전에 오아시스에 있던 녀석이야? 쳐들어왔다는 건 너희들이었구나.
あなたはなぜこんなひどいことをするのですか。
왜 이렇게 심한 짓을 하는 거예요?
奪 ったものを持ち主に返すべきです。
빼앗은 거는 주인한테 돌려줘야 돼요.
ちっ、ああ、うっせえ。
치, 아, 짜증나.
キャンキャン吠えんな、ブス。
멍멍 짖지마, 돼지야.
まさかそんなクソみてえなこと言うためにここまで乗り込んできたってのか。
설마 그런 쓰레기 같은 소리 하려고 여기까지 쳐들어온 거야?
イラつくぜ、そういう偽善ぶった態度はよ。
짜증난다고. 그런 위선스러운 태도가 말이야.
喉が渇いてヒリヒリしやがる。飲んでも飲んでも満たされやしねえ。
아, 목이 말라서 바짝바짝 타오를 것 같아. 마셔도 마셔도 채워지지가 않아.
生きるためにオアシスまで命がけで水を汲みに来た人を襲うだなんて極悪人のやることでしょ。
살아남기 위해서 오아시스까지 목숨 걸고 물 뜨러 온 사람들을 덮치다니, 극악무도한 사람이나 한 짓이에요.
ちっ、説教垂れてるつもりか。
極悪人の何が悪い。
치, 지금 설교라도 하실 생각이야? 그 각인이 뭐가 나쁜데?
ルールを守ってまっとうに生きろ。おとなしく、つつましく、まっとうに。
룰을 지켜서 당당히 살아가라고? 어른답게.
そんなんじゃな、生きていけねえんだよ。
그렇게?
全部奪われちまうんだ、砂漠ではな。
그런 식으로는 먹고 살 수 없다고! 전부 빼앗겨버려, 이 사막에선 말이야.
砂漠だけじゃねえぞ。所詮世の中には2種類の人間しかいねえ。奪うやつか、奪われるやつかだ。
사막만이 아니야. 어차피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밖에 없어. 빼앗는 녀석이냐, 뺏기는 녀석이냐야.
俺のクソ親はな、典型的な奪われるやつだった。それでもクソ真面目に歯食いしばって生きてきて、
내 개 같은 아버진 말이야. 전형적인 빼앗기는 녀석이었어. 그런데도 그렇게나 진지하게 이 꽉 악물고 살아왔는데,
食ってくことさえままならなくなった時、てめえらのガキを置き去りにしていったんだよ。
그렇게 살다가 먹는 것조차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그 녀석 자기의 아이를 놓고 도망쳤다고.
置き去りにした？
아이를 놓고 갔다고?
奪われ続けてどうにもならなくなったんだろ。実の子供が邪魔になったんで捨てたのさ。
계속 빼앗겨 나가서 어떻게도 할 수 없었던 거 아니겠어? 자기 실아들이 방해가 되어서 버린 거야.
くだらねえだろ。だから俺は決めたのさ。生きるために奪う側に立ってやるってな。
꼴사납지. 그러니까 난 결정한 거야. 살아남기 위해서 빼앗는 쪽에 서겠다고 말이야.
本当にあんたのご両親はあんたが邪魔で置き去りにしたのか？
정말로 네 부모는 네가 방해가 돼서 버리고 간 거야?
あんたにだけは幸せになってほしい。その一念で涙を飲んであえて置いていったんじゃないのか？
너 하나만이라도 행복했으면 해서 그런 마음으로 눈물을 머금고 널 놓고 간 거 아니야?
知ったようなこと言ってんじゃねえ。てめえ、俺のクソ親に会ったことでもあんのかよ。
치, 다 아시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너 우리 아버지 만나기라도 한 거야?
ないさ。でもあんたのご両親がもし生きているのならいつだって会いに行けるじゃないか。
없어. 하지만 네 부모가 아직 살아있다면은 언제든지 만나러 갈 수 있잖아.
直接会いに行ってあんたを置いていった時の事情を聞くことだってできるじゃないか。
직접 만나러 가서 널 놓고 갔을 때의 사정을 물어볼 수는 있을 거 아니야.
恨みをぶつけることだって、喧嘩することだって、許してあげることだってできるでしょ。
원망을 부리치는 거라던가 싸우는 거라던가 용서하는 거라던가 다 할 수 있잖아.
それをやろうともしないで、ただここで腐ってるだけなんて、そっちの方こそはるかにくだらない。
그걸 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여기서 썩어 있는 것 뿐이라니 그쪽이야말로 더 불쌍스러워.
あ、くそー。今日はいつもより渇きがひでえぜ。クソが、クソが。
아, 젠장할 오늘은 평소보다 더 목마름이 심해. 젠장, 젠장할.
この偽善まみれの優等生が、奪ってやる。奪い尽くしてやる。
이 자식이 위선투성이인 우등생이 빼앗아주겠어. 다 빼앗아주겠다고.
先生、用心棒のナジット先生、出てきてくれよ。
선생님, 우리 경호원인 나지트 선생님 나와주세요.
ジャッカル、俺を呼んだということは、話はもう終わったのか。
자칼, 날 불렀다는 건 얘긴 이제 다 끝난 거냐?
へっ、先生、俺さ、今この偽善者どもの全てを奪い去ってやりてえ気分なんだ。
예, 선생님. 지금 나 말이야. 이 위선자 놈들의 모든 걸 빼앗아버리고 싶은 기분이야. 지가 싸울 생각은 없나 보네.
お前の戦う理由にも主義にも主張にも興味はない。俺の手を借りたいのなら、相応の金を支払うのだな。
네가 싸우는 이유도 너의 그 주의도 주장도 흥미는 없어. 내 손을 빌리고 싶다면 그에 해당하는 돈을 내.
当然だろ。報酬は弾むぜ。
당연하지. 돈 많이 넣어주겠어.
ならば問題はない。
그런 문제는 없어.
契約は成立した。
계약 성립이다.
報酬分は働かせてもらう。
받은 분량은 일하겠어. 2대1? 2대1이네 또? 특이하네. 본인도 싸우네. 왠지 본인이 안 싸울 것 같았는데 왠지 느낌상. 브레이브 한번 쌓아가면서 그거 하자. 우리 아직 프로테스 같은 걸 못 배워가지고 아마 좀 빡셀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싸워보자. 훔치기. 포션을 훔쳤다. 마법검 사이레스. 오, 칼 뽑았어. 이건 약한데? 아이야. 사이레스 걸리지도 않는데요? 뭐야 저 마법검. 허접한데? 필살기 떴다. 그러면은 이거 좀 참아가지고, 나 참어. 필살기랑 같이 들어가자. 아야. 저기 필살기, 저기, 아, 침묵. 대박 잘 거시네, 침묵을. 조사하기. 나지트를 먼저 없애버릴까?
훔치기. 얘는 어빌리티 안 써지나? 그건 아니네. 이런 건 못 쓰는데, 마법은 못 쓰는데 체술은 거기에 포함 안 되나 보다. 얘는 일단 체술 한번 써가지고 강화하고, 이쪽은 디폴트. 모아. 아야. 아야. 너 죽었어 이제. 이 물공 올라간다. 체력 5000. 네. 더럽게 세네요. 훔치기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았어. 엄청나게 센데? 자칼 먼저 죽여버릴까? 이놈 뭐 할지 모르니까? 훔쳐보고 나머지는 백마법으로 회복하고, 아니지, 이거 쓰자 그냥. 주인공은 그렇게 티즈는 지금 물공이 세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얘는 다 모아서 패고, 그리고 링아벨은 필살기, 디폴트 필살기 한번 쓰고, 그런 다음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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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아파. 이놈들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 거야, 씨. 이거 그냥 링아벨 한번 쓰기 기다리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쳤어야 됐나? 이게 속도가 차이가 나니까 제일 뒤에 치네요, 저 자식이. 아, 이건 안 좋은데? 이제 와서 네가 이걸 해봤자. 응. 뭐이씨. 따다다다. 방어력 깎였는데 이거 쳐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씨. 그냥 쳐. 지금이 기회야. 쳐 그냥. 공격! 포션 먹는 거 봐. 피 500 차네. 사이레스 또 모았고 이 녀석. 우리 사이레스는 그렇게 아프지도 않으니까 뭐. 빠바박 빠바박. 별로 안 아픈데? 별로 그렇게 세게 때리진 않는데 이거.
오예. 따다다다. 3연타. 2연타. 못 죽였어. 못 죽였으면 어떻게 되지? 그럼 또 싸워야지. 죽여. 아, 포션 또 처먹었네 저거. 어우. 이 노래가 끝나기 전에 죽이고 싶긴 한데 노래가 끝나가요 이제. 끝. 노래 끝났다. <laughs> 뭐야 이게. 아우. 아픈데? 아, 저거 계속 피 회복하고 막 이러네. 성가시네. 몸매. 침묵도 아프고. 도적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있도 막 포션 막 쳐먹어요 저거. 아, 방금 한 번에 들이밀었어야 했는데. 마법검 파이어. 헐, 위험한 거 쓰려고 한다 저거. 아니야, 지금 얘 지금 이거 써야 돼. 회복 다 돌려줘야 돼. 회복. 주사기를 한번 할까? 이놈 피가 몇이야 대체? 우와. 이! 야, <laughs> 미친. 아니 뭐 피가 이렇게나 많은데 포션 썼단 말이야? 이놈도 뭐 장난 아니네. 와, 이거 <laughs> 5천씩 두 마리. <laughs> 와, 너 5천 깎으려면 차라리 그냥 쟤를 죽이는 게 나았겠다. 저 마법검 쓰는 애가 쟤가 더 성가신데. 아, 미치겠네. 이거 언제 잡어 이걸?